그러면 뭐 올해 가장 많이 뿌린 향수는 어떤 게 있으실까요?
또 내가 질문을 할 줄 알았지. 올해 이제 내가 을 또 샀잖아. 그거 미친 듯이 뿌렸지 진짜.
그래도 제일 많이 검색해 보신 시계가 있을까요?
일단은 이제 그 시세나 가격을 제일 많이 본 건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
제가 좋은 카페 발견했는데 저랑 같이 가시죠.
네. 걸어서?
아, 네네. 가면서 여러 가지 질문 좀 해볼게요. 뭐 올해 가장 좋았던 옷이나 경험이나 올해를 좀 정리하는 느낌으로 좀 질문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. 사실 이제 어제 나한테 팁을 줬잖아. 뭐 이런 거 할 거라고. 그래서 내가 나름 생각을 좀 해왔다 이거지.
뭐 올해 소비하신 것들 중에 가장 좋았던 건 뭔가요?
이게 올해 그 총결산 컨텐츠가 특징이 <laughs> 연말에 하다 보니까 봄이나 여름께 생각이 잘 안 나. 이렇게 딱 물어보면. 그래서 소비 뭐 돈 많이 썼지만 최근에 우리 엄마랑 장모님 이렇게 양가 어머님들 선물을 많이 사드리거든 원래. 두 분이 그래서 커플템이 되게 많아. 안경 사드릴 때도 두 분이 똑같은 걸 고르시고 뭐 신발도 있고, 이번에 트위티님이랑 같이 버버리 가가지고 목도리를 사드렸는데 두 분이 똑같은 걸 또 고르시더라고. 그래서 두 분이 같은 그 커플 목도리가 또 생겼어. 하나에 한 칠십구만 원? 근데 이제 뭔가 백화점 막 카드 할인 이런 거 해가지고 조금 더 싸게 샀던 것 같습니다.
올해 뭐 새로 생긴 습관이나 뭐 그런 루틴이 있을까요?
말씀드렸는데 이제 아기가 좀 커가지고 아기가 이제 세 살이거든. 내년 되면 네 살이고 지금 삼십삼 개월인데 그래서 좀 이제 내 시간이 생겼어. 그 아침에 여유가 좀 생겼어. 그래서 요일별로 루틴을 정한 거를 진짜 잘한 것 같아. 이걸 지금 봄 정도부터 한 것 같은데 화요일 목요일에 혼자서 우리 아파트 헬스장 가서 헬스하고, 그 토요일에 아침에 그 트위티님이랑 같이 피티샵에서 피티 받고, 그래서 일주일에 세 번 오전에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다시 이제 근육량이 좀 괜찮아져서 조금 더 에너지가 좀 생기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화요일 금요일은 영국인 영어 선생님이 우리 스튜디오로 오시잖아. 한 시간씩 이렇게 그 영어 과외 하는 거, 그거 루틴 되게 잘 잡았고, 그리고 이제 얼마 전부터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는 걸 하고 있는데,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일을 하고 있는데, 그게 내가 이제 여러 그런 실험을 통해서 내가 제일 집중 잘 되는 시간을 찾고 싶었던 거거든. 근데 이제 내가 아침의 인간인 건 알고 있었어. 원래 이제 학생 때도 아예 열두 시 전에 자고 일찍 일어나서 막 세네 시에 일어나서 공부하고 이러는 게 좀 내 스타일이었거든. 근데 업무도 그게 잘 되더라고. 그래가지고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일을 하는 게 내가 여기 사무실에 출근해서 일을 하는 거에 거의 한 세 배 정도의 효율이 나는 것 같아. 여기서 처리할 일이 다섯 시에 일어나서 나 혼자만의 이제 시간을, 그러니까 우리 그 애기 봐주시는 이모님이 여섯 시 반에 오시거든. 딱 그때 업무 효율이 엄청 좋아. 두 대가 막 미친 듯이 돌아.
어, 그러면 그만큼 좀 일찍 주무시겠네요.
그건 좀 그때그때 다르지. 아홉 시에 잘 때도 있고 열두 시에 잘 때도 있고.
올해 제일 많이 들은 노래는 뭐 어떤 게 있으실까요?
노래? 이거 알지? 연말마다 그 각 플랫폼에서 그런 거 하는 거. 난 멜론으로 음악 듣거든. 거기 이런 거 맨날 나오더라고. 음악으로 보는 나의 이천이십사 년. 탑송은 그 권순관이라는 아티스트가 있어. 내가 인디 음악을 좀 들어가지고 그분의 Adore 요걸 제일 많이 들었다 하네. 이게 노리플라이라는 밴드 알아?
아니요.
노리플라이 멤버 중에 한 분이거든.
이분의 Adore 이걸 제일 많이 들었고, 그리고 나의 최다 감당 감, 나의 최다 감상 아티스트는 빈지노다.
아,
<laughs> 침대에서 막걸리를 내가 제일 좋아했거든. 이번에 노비츠키 나왔잖아 올해.
네.
이 앨범을 근데 제일 많이 들었을 거야 내가.
그 노래가 특별하게 좋은 이유가 있으신가요?
사람들은 좀 실험적인 앨범이었다 하는데 나는 진짜 또 정점을 찍은 것 같아. 빈지노는 이제 그 자체가 장르가 된 느낌? 침대에서 막걸리는 두 곡이 합쳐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거든 내가 보기에는. 사이키델릭 하면서 좀 뭐라 하지, 레트로한 느낌이 되게 좋아.
그러면 뭐 올해 가장 많이 뿌린 향수는 어떤 게 있으실까요?
또 내가 질문을 할 줄 알았지. 올해 킬리안을 많이 뿌리고 있는데 올해 이제 내가 블루드 샤넬 파르팽을 또 샀잖아. 그거 미친 듯이 뿌렸지 진짜. 그거는 진짜 내가 일 없을 때도 혼자 뿌리고 앉아서 그냥 사무실에 있을 때도 뿌리고 있었거든. 오늘도 뿌렸고. 원래 스튜디오에 향수가 대부분 있잖아. 우리 집에 새로 갖다 놓은 게 입생로랑 마이셀프 향수를 새로 갖다 놨어. 그런 그 남자 향 있잖아. 쿠러터 향 같은 성공한 남자 향, 이런 향이 집에 없더라고. 다 여기 갖다 놔가지고. 근데 그것도 파르팽, 마이셀프 파르팽 좋아. 그래서 나는 난 대부분의 향수, 뭐 소바주도 그렇고 블루드 샤넬도 그렇고 입생로랑 마이셀프도 그렇고 나는 파르팽이 제일 좋더라고.
그리고 뭐 올해 만난 인물 중에 가장 좋은 분이 계신가요?
아.
올해 최고의 인물?
아, 뭐 워낙에 또 좋은 분들 올해 많이 알게 됐는데, 아, 미키 김 형이야. 어제 내가 미키 형이랑 또 통화를 했는데 <laughs> 왜, 왜 전화했냐면, 그러니까 뭐 아무튼 뭐 그냥 근황 얘기하는 거였는데 구글 포토스 앱 있잖아. 네. 거기에 일 년 동안 찍은 사진들의 뭐 통계 같은 게 또 나왔나 봐, 방금 멜론처럼. 근데 거기에 이제 일 위가 당연히 형수님이고 이 위가 이제 따님이고 삼 위가 난 거야. 사진첩에 가장 많이 등장한 얼굴이 난 거야, 삼 위가. 그래서 이제 나도 내 아이폰을 봤거든? 근데 이게 그 순위인지는 모르겠는데 내 그 사진첩 순위도 일 위가 트위티님, 이 위가 튼튼이, 삼 위가 나, 그 다음에 쭉 우리 가족들이 나와. 나오다가 우리 가족 제외하고인 사람 일 등으로 나오는 게 미키 형이야. 그래서 아무튼 뭐 미키 형은 우리가 이제 만난 시간은 얼마 안 됐는데 사실 작년 삼월에 만났거든. 서로 이제 알고 있었고, 근데 거의 뭐 한 달에 몇 번씩 만난 적도 되게 많아가지고 내 주변 사람들이랑 미키 형 주변 사람들이랑 이렇게 많이 막 합쳐지고, 그러니까 서로의 그런 모임에 이제 많이 가면서 내 주변 사람들 모임에 이제 미키 형이 오시기도 하고, 미키 형은 워낙에 인맥이 좋으니까 이제 미키 형 모임에 또 많이 초대해 주셔가지고 진짜 많이 뵀었지. 지금도 가끔 안 믿기는 게 내가 되게 좋아했었거든. 뭐 책도 쓰셨지만 뭐 세바시 강연이나 이런 거 보면은 나는 그때 진짜 좋았던 게 한참 뭐 힐링 이런 거가 엄청 대세일 때였어. 그런 막 뭐 스님들 책이나 이런 게 이제 대세였는데 나는 그런 거, 그런 책 별로 안 좋아하거든. 근데 이제 그때 미키 형이 강연에서 했던 얘기가 청춘은 뭐 힐링을 하고 뭐 그러는 시기가 아니라 자기의 꿈을 설계하고 실천하느라고 설레어서 잠 못 드는 그런 시기다, 뭐 이런 얘기를 강연에서 해서 하셨거든. 난 그거에 엄청 공감을 했어. 위로받고 뭐 힐링하고 이런 나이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나는. 그래서 아무튼 내 삼십 대에 좀 진짜 많은 영향을 주신 분인데 이렇게 친해지게 돼서 너무너무 좋지.
저희 많이 나갔잖아요, 해외로.
어,
올해 가본 데 중에 가장 괜- 좋았던 곳은 어디세요?
나는 우리 피디님이랑 갔던 뉴욕, 뉴욕 진짜 좋았어. 나는 원래 자연을 좋아하거든. 자연의 관광, 좀 스위스 막 이런. 근데 뉴욕은 그래서 대도시잖아. The city잖아 진짜. 이 세계 최고의 도시잖아. 근데 마천루 많고. 그래서 나는 전혀 뭐 내가 거기에서 뭐 감명을 받거나 이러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기대를 안 했어서 그런지 너무너무 좋더라고. 코핀 유에스에이 브랜드 초대로 우리가 갔던 거잖아. 감사하게도. 여기에 지- 직접 가본 것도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이제 그 진짜 빈티지 전투기를 직접 타본 것도 되게 좋았고, 그런 것도 좋았는데 그냥 그 도시 자체가 우리 막 아침에 나가서 막 베이글 먹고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어떤 작은 사소한 행동 자체도 은연중에 우리 머릿속에 저 깊이 자리하고 있었던 미국 문화, 어떤 그 총집합 같은 그런 느낌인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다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에 다 이제 헐리우드 무비나 어떤 그런 미국 문화에 막 노출이 되잖아, 은연중에. 뭐 의류나 뭐 다. 근데 그것들이 그냥 뉴욕에는 당연히 엄청나게 다 막 모여 있으니까 그게 너무너무 좋더라고. 그냥 거기 거리만 걸어도 되게 좋지 않았어? 그래서 우리 그때 뭐 내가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Jason 피디님하고 토파한테 이제 백만 원씩 주면서 각자 하고 싶은 걸 하기로 했거든요.
엄청 좋았어.
근데 이제 우리 그때 막 스테이크 먹은 것도 너무 좋았고 엠파이어 스테이트 올라간 것도 너무 좋았고, 뉴욕이 진짜 기대를 안 했는데 너무 좋아서 난 트위티님이랑 무조건 무조건 다시 갈 거야.
그리고 올해 저희 또 선물을 많이 받았잖아요.
음, 그치.
그 중에서 가장 좋았던 선물 있으신가요?
이거 그 뉴욕에서 아, 계속 뉴욕 얘기만 하네. 아, 근데 그만큼 되게 인상 깊었어 진짜. 코핀 유에스에이 갔을 때 요거 입고 촬영을 했잖아. 근데 이게 그 토마니가 입었던 알에이에프 bomber 자켓 무스탕인데 이거 블랙 버전으로 올해 처음으로 만든 거야. 근데 이거를 이제 우리가 촬영 끝나고 돌아올 때 선물로 주셔가지고, 지금 근데 솔직히 우리나라 추워진 지 얼마 안 됐잖아. 이제 막 입기 시작했는데 아, 너무너무 좋아. 진짜 앞으로도 너무 잘 입을 것 같아. 이런데 원래 때 타는 거 좀 신경 쓰이긴 하거든.
네.
원래 내 건 하얀색이잖아. 원래 내가 갖고 있던 거는. 이거는 그냥 새까마니까 진짜 좀 막 입게 될 것 같은 느낌?
올해 옷들 중에서 가장 많이 입었던 건 뭐예요?
옴므플리세. 옴므플리세 컨텐츠도 만들었잖아. 아, 올해 이제 옴므플리세를 입기 시작한 게 이제 알다시피 나는 사실 집에서 회사까지 차만 타고 다니니까 중간에 뭐 내가 뭘 입었는지 보여줄 사람이 없어. <laughs> 아무도. 집에서 일단 여기까지 와서 갈아입잖아 옷을.
네.
그래서 그냥 출퇴근할 때 입을 옷만 좀 있으면 되는데 교복처럼 좀 편하게 입을 만한 옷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셋업을 먼저 구매를 하고, 어 근데 너무 편하게 입게 돼서 이제 가디건, oversized 가디건 사고 배기 팬츠 사고, 아무튼 그걸 입고 내가 맨날 맨날 입고 다니고 맨날 라이브 할 때도 그거 입고 하니까 이세미야케 옴므플리세 측에서 그 베이스볼 점퍼를 또 보내주셨잖아. 그거 많이 물어보시던데? 지금 입은 옷 뭐냐고?
올해 가장 의미 있던 순간이 언제세요?
이거는 이제 신혼여행. 우리가 <laughs> 신혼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결혼한 지 벌써 사 년 돼가지고. 근데 이제 그때 우리 스위스 워치스 앤 원더스 출장 갔을 때 토퍼랑 윌리랑 같이 워치스 앤 원더스 일하고 일주일 동안, 그 다음에 이제 그 친구들은 귀국하고 나서 나 혼자 남아있다가 트위티님이 이제 스위스로 왔거든. 아, 오랜만에 진짜 둘이서만 여행을 하니까 너무너무 재밌더라고. 스위스에 막 멋있는 거 많이 보고 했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이제 패러글라이딩 같이 했던 거. 아, 진짜 너무 좋았어. 스위스 풍경을 보면서 이제 패러글라이딩 하는 게 내 진짜 어떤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어, 그게 진짜 이루어져서 너무 좋았고.
저희가 아무래도 행사 같은 데를 많이 가잖아요.
어.
뭐 그런 행사들 중에서 올해 가장 좋았던 게 있을까요?
클래시바?
<laughs> 우리가 이제 한동안 또 내 애기도 있었고 이제 COVID도 있었고 해가지고 오프라인 그런 행사를 안 하다가 올해 또 이제 클래스아주 ambassador로서 클래스아주랑 같이 올데이 사운드바 신사역 인근에 있는 거기를 아예 통째로 빌려가지고 클래시바를 했었잖아. 그게 진짜 제일 좋았지. 오랜만에 클로버분들 보고, 원래는 막 한 이삼백 명씩 막 이렇게 한 번에 봤었는데 그때 딱 사십 명만 초대한 덕분에 한 분 한 분이랑 대화를 진짜 다 깊게 깊게 해보고 그 직접 대화했던 게 너무너무 좋았어.
올해 했던 어떤 거든 가장 실패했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있나요?
실패했다고 느끼는 거? 어, 많이 있겠지만은 내 개인적으로는 이제 내가 또 이제 계획하고 <laughs> 추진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클래시노커스 콜라보레이션 제품들을 계속 잘 내고 있잖아. 근데 올해 좀 많이 못 냈어. 우리가 근데 매주 목요일마다 솔직히 회의를 하고 있잖아, 계속. 근데 좀 이게 우리가 좀 계획한 대로 뭐 완성도나 퀄리티나 이런 게 좀 잘 안 나와가지고 좀 출시를 좀 못한 거? 그게 좀 이제 되게 아쉽고, 그래도 이제 우리가 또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있잖아. 우리 스튜디오에 그 샘플이 있잖아. 진짜 대단한 걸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 봄 정도에 아마 런칭할 것 같은데 진짜 기대해 보셔도 좋아요. 올해는 뭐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내년에는 멋진 걸 보여드릴 테니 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다.
저희가 시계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잖아요.
그치.
경험했던 시계들 중에서 가장 많이 찾던 시계는 어떤 게 있을까요?
제일 많이 찬 거 이거, 이건 것 같은데. 오늘도 차고 있는데 해밀턴 에비에이션 파일럿 오토. 연초에 아마 봄 정도였나? 다니엘헤니님이랑 나랑 뭐 누구 한 분 이렇게 딱 세 명한테만 선물 준다고 해밀턴에서 보내주셨는데 크기도 그렇고 이게 삼십육 밀리미터인가 그러거든. 사실 가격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아가지고 daily two watch로 차기 너무 좋더라고. 그래서 그리고 좀 어떤 옷에도 좀 은근히 잘 어울려. 그냥 여름에 반팔 입었을 때도 차기에 되게 좋고 겨울에 이렇게 뭔가 헤비한 아우터 입었을 때도 되게 잘 어울리고. 근본은 파일럿 워치인데 딱 봤을 때 뭔가 그런 밀리터리 느낌 좀 적잖아. 뭐 그런 디테일은 다 들어가 있거든. 그래서 되게 손이 많이 가더라고. 옴므 플리스랑 이거랑 조, 조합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, 올해.
올해 트위티님이 롤렉스를 사셨잖아요. 근데 저는 클래시님도 롤렉스를 하나 구매하실 줄 알았거든요.
어.
근데 구매를 안 하셨잖아요.
어.
그래서 뭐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게 없으신 것 같은데 그래도 제일 많이 검색해 보신 시계가 있을까요?
어. 일단은 이제 그 시세나 가격을 제일 많이 본 건 리베르소 굿선문. 이제 라이브에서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너무 예쁜 거야, 굿선문이. 그래서 그거를 내가 계속 혹시 매물이 있나 없나 그걸 좀 많이 봤지. 바이버에 올해 한 번 딱 떴었어. 이천, 이천 몇백만 원인가 이천 초반인가 그랬는데 한 번밖에 안 될 줄 몰랐어. 앞으로 뭐 계속 있을 줄 알았어. 근데 아, 매물 구하기가 진짜 힘들더라고. 혹시 이제 뭔가 기회가 되면은 갖고 싶고, 이제 롤렉스는 사실 패티님이랑 커플 시계로 하고 싶어서 갖고 싶은 그게 좀 큰데 라이브에서 많이 말했던 건데 이것도 바이버에 내가 딱 두 개의 시계를 그 알람 설정을 해놨거든. 둘 다 윔블던이야. 하나는 스틸이고 하나는 트위티님이랑 똑같은 rose gold 롤레조 rose gold 콤비 모델. 스틸 보니까 한 시세가 천육백만 원?
그 정도 하는 것 같고, 콤비 모델은 한 이천 초반에서 한 이천삼백까지도 가더라고요. 내년까지 보고 조금 괜찮게 시세가 나오는 게 있으면은 윔블던 로즈 골드 콤비를 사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지.
평소에 저희가 준비하는 게 많잖아요. 그것들 중에서 가장 그 의미 있던 도전이 있을까요?
올해 최고의 도전은 아무래도 이제 이게 진짜 뭐 홍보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강의 만든 거지, 강의. 아, 이게 진짜 힘들었어. 근데 작년 여름에 이제 내가 그 클래씨 실패라고 올린 영상에서 봄부터 뭘 하고 있다, 그래서 아마 가을쯤에는 결과가 나올 거다라고 야심차게 대답을 했는데 이게 이제 올해 말까지 온 거지. 우리가 십이월 이십이일에 론칭을 했으니까 거의 이 년 동안 이걸 한 거잖아. 내가 주변에 매력적인 사람들 되게 많잖아. 근데 이 아우라나 카리스마를 느끼는 사람들이 분명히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했어. 이런 추상적인 개념을 정형화하고 체계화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거지. 그리고 작년 여름 정도 됐을 때도 뭔가 내가 그런 가닥을 잡았다고 생각을 했고, 근데 아, 이게 이제 공부를 하고 연구하면 할수록 더 어려워지더라고. 처음에 좀 후회를 했지. 아, 이거 괜히 내가 <laughs> 이런 걸 시작을 해가지고 너무 이제 뭐 시간이나 뭔가 뭐 돈도 비용도 이제 많이 들었으니까 테스트 만들고 이제 그런 페이지 만드는 게 비용이 많이 들었거든. 막 십만 회 테스트 해보고 막 이러는 게 되게 힘들었거든. 근데 개발하는 데도 돈 많이 들고, 우리가 이제 그런 걸 자문하고 뭐 우리끼리 또 이제 모여서 회의하고 이런 것도 시간도 많이 들고, 그래서 작년만 해도 아, 이거 진짜 접어야 되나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끈기 있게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확실히 좀 윤곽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했을 때부터는 완전히 스퍼트가 돼서 이제 그 내가 이거를 꼭 올해 안에 마무리하고 싶어서 십일월부터 내가 다섯 시에 일어나는 아까 말했던 그걸 했던 거거든. 결국에 이렇게 잘 돼가지고 여러 문제들이 많았지만 결국에 잘 론칭을 해서, 이게 사실 지난 이 년이야. 올해도 아니고 사실 지난 이 년 동안 제일 많은 노력을 투자한 게 아닐까. 아무튼 고생해서 만들었으니까 테스트는 한번 해보세요. 진짜 재밌습니다. 여러분의 어떤 매력 포인트가 뭔지, 이제 뭘 보완하면 여러분들이 더 이제 매력 있는 남자가 될지 해보시면 재밌을 거예요, 테스트.
그러면 마지막으로 올해 한 해를 보내면서 느꼈던 가장 큰 교훈이 있을까요?
아. 내가 요즘 제일 크게 느끼는 거는 좀 실패를 많이 해보자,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. 나는 내가 제일 행복할 때가 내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아직 뭔가 성장하고 있다, 그렇게 느낄 때인 것 같아. 그래서 그런 느낌을 받을 때 제일 행복하고 제일 좋거든. 그게 제일 나다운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고. 근데 작년부터 올해까지 강의를 되게 준비했잖아. 근데 당연히 뭐 루즈해지는 기간도 있었고 한데 이제 올해 말에 진짜 이거를 런칭을 해야 되니까 이 이론들을 다 막 정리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열심히 빡세게 살았거든. 진짜 막 잠도 엄청 안 자고 이제 우리가 기존에 또 해야 되는 일들이 있잖아. 뉴욕에 출장도 다녀오고 그러니까 그런 거 하면서도 계속 이제 이걸 놓지 않고 집중을 할 때 그때 너무 좋았어. 몸은 힘든데 당연히 잠을 안 자고 여러 가지 뭐 체력적으로도 막 혓바늘 나고 뭐 입안에 뭐 나고 그런 것들은 되게 힘들었는데 너무 좋았어. 내가 지금 뭔가 정말 좋은 계획을 세웠고 좋은 어떤 결과가 있을 거라는 기대하에, 자기 확신하에 그걸 막 밀어붙여서 추진을 하는 그 과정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았어. 나는 역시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고 그걸 준비하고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제일 행복감을 느끼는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어. 그 결과보다도 과정에서. 그래서 내가 요즘 이제 혼자 글로 써놓고 이제 계속 보고 있는 게, 나는 성한 몸으로 성공을 기다리는 사람보다 실패에 흉터가 많은 사람을 더 존경한다. 그걸 내가 이제 써놨거든. 왜 써놨냐면 나도 몇십 년 후에 나를 돌아봤을 때 그런 사람이 되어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. 실패에 흉터가 많은 사람. 그러니까 이제 계속 되든 안 되든 내가 뭔가 확신이 드는 게 있다면 앞으로도 계속 진짜 크게 크게 도전을 해야겠다. 내 어떤 시간과 노력과 비용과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투자를 해서. 지금 젊잖아. 지금, 지금 실패하는 건 전혀 뭐 타격이 안 간다 생각하거든. 근데 내가 만약에 진짜 오십, 육십 대에 뭔가 도전을 해서 실패를 한다? 그러면 이제 그 타격이 있을 수도 있는 거지.
그러면 마지막으로 클로버 분들께 할 말이 있으실까요?
아, 어디 보고 할까? 이거 보고 해?
네.
아, 올해 정말 이제 고생 많으셨고 여러 가지 희노애락이 있으셨을 텐데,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과정 자체가 되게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어떤 결과들이 있으셨든 그 과정에 좀 많이 의미를 두셨으면 좋겠어요. 아, 충분히 내가 열심히 했구나, 되게 열심히 살았구나 생각하셨으면 좋겠고, 연말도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이제 여러분들 이제 원하시는 일, 꿈꾸시는 일, 소망하시는 일 다 이제 잘 되시고 이루어지시기를, 다 이제 계획대로 되시기를 진심으로 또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지난 팔 년간 계속 이제 클래스티비에 있었잖아요. 제가 특히 이제 뭔가 제 상황이나 제 어떤 삶에 대한 얘기를 할 때마다 길게 길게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다 보고 있어요. 여러분들 어떻게 살고 있고 뭐가 고민이었고 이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런 것들 댓글 달아주시면 저는 다 보니까 뭐 생각날 때마다 이제 어떤, 어떤 일이 있다 뭐 디엠 주셔도 좋고, 저도 이제 계속 이 자리에서 머물러 있으면서 여러분들을 응원드릴 수 있는 클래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<laughs> 올해 우리의 마지막 콘텐츠는 아니지만 저도 여러분들도 네, 새해에도 always be classy. 감사합니다.